반가워요. 저는 신서울지부 임시지부장인 김유정이라고. 아, 안녕하세요. 윤리아 요원님이죠?
아, <laughs> 안녕. 저기, 이런 말하기 미안하지만 이번엔 진짜 맞는 거지?
아, 이야기 들었어요. 언터처블이 재행세를 했다죠? 저도 그것 때문에 평소보다 두 배는 복잡해진 인증 절차를 거쳐야 했죠. 본의 아니게 폐를 끼쳤네요. 정말 죄송해요.
아, 아니야. 언니가 잘못한 게 뭐가 있다고. 그럼 낯이 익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인사하는 게 맞겠지? 만나서 반가워. 앞으로 잘 부탁할게, 임지 언니.
임지 언니?
응, 임시 지부장님이잖아. 줄여서 임지. 임지 언니.
그렇군요. 귀여운 별명이긴 하네요. 어쨌든 리아 씨에게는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. 신서울을 지켜주셔서 정말 고마워요.
<laughs> 나 혼자 한 일도 아닌걸. 그래, 나 혼자선 할 수 없었을 거야.
아, 윤리아 요원님, 오늘 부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힐데가르트 부총장님이 당신에게 특별한 임무를 제안하셨어요. 그 임무란...
그런 중요한 일을 내가 할 수 있을까?
저는 거기에 대답할 수 없어요. 요원님과 함께 작전을 진행한 적이 없으니까요. 하지만 요원님과 함께 하셨던 분들이 모두 그러시더군요. 윤리아 요원님이라면 어떤 어려운 일도 해낼 수 있을 거라고요. 그래도 상당히 어려운 임무가 될 거예요. 그러니 부담이 된다면 거절하셔도.
아니, 해볼게. 하고 싶어. 저 열심히 해서 모두의 행복을 지켜줄 거야. 난 이제 클로저니까.
네, 부총장님. 윤리아 요원님이라면 잘 해낼 거라고 믿어요. 하지만 혼자서 끝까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난번의 제안 받아들이겠어요. 윤리아 요원님이 6번째 검은 양이 될 거예요.